안녕하세요. 한달에 한번 미국 주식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번 11월 달 배당 정산에 이어서 ETF 상품 읽어주는 남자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 누누이 말씀을 드렸다시피 VNQI, 그러니까 미국을 제외한 전세계 리츠에 투자하는 그런 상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가 갖고 있지 않습니다. <laughs> 보유수가 0이고 관련된 보유 개별 주식도 없고요. 당연히 투자를 안 했으니 수익률도 없고 투자 배당률도 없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투자할 그런 상품이에요. 문제는 돈이 없다라는 거. 그래서 한번 살펴보면 투자 분야는 상업, 거주, 특수리츠 이런 것들에 지금 투자를 하고 있고요. 운용사는 뱅가드, 그리고 출시일은 2010년에 그리고 11월 달에 나왔습니다. 운용보수는 VNQ와 똑같아요. 0.12%고요. 뭐 같은 성격의 그런 상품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뱅가드라는 점에서. 그리고 운용자산 총 금액은 50억 달러로 한 6조 원가량 정도 됩니다. 그리고 세전 시가배당은 1.93%고요. 분기 배당으로 3, 6, 9, 12 그래서 4번 정도 배당을 실시를 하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배당이 굉장히 불규칙해요. 그래서 3월 달에 배당이 안 나올 때도 많고요. 그리고 9월 달에 안 나올 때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이번 9월엔 나왔었는데, 그래서 배당이 언제 나오는지 정확하게 계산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런 게 있고, 좀 특징이라면은 이제 top 10 기업들은 이렇게 되어 있고, 보통은 아태 지역에 투자 포트폴리오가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이나 홍콩, 오스트레일리아, 호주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유럽 국가인 뭐 UK나 아니면 독일 이렇게 좀 포진이 되어 있네요. 그거 말고도 보통 많네요. 유럽 아니면 아태 지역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MSCI Facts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 우리 MSCI Facts 읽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뭐 연습은 아니지만 튜토리얼처럼 ETF.com에서 한번 해봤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적용해서 한번 읽어보죠. 그래서 일단은 value 해서 가치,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덜 비싼 기업들을 보유하고 있는지를 말하는 지표인데, 뭐 이 정도는 덜 비싼 기업들을 좀 갖고 있나 봐요. 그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시총 규모가 낮은 작은 기업들, 중소기업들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멘텀 자체는 성장성은 다소 부족한 거고, 그리고 재무제표, 그 재무 건전성에 대해서는 조금 물음표인 것 같아요. 상당히 건전성이 나쁜 기업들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앞서 value랑 이렇게 또 연계시켜서 보면 상대적으로 낮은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다. 왜 그러나 싶으면 재무제표가 안 좋대요. 이 기업들이 무슨 영향을 받아서 지금 가치가 떨어져 있는 상태인데 그걸 계속 거래해서 담아가고 있는 게 아닐까. 뭐 예를 들면은 코로나로 인해서 뭐 아직 회복이 덜 된 기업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기업들을 주로 갖고 있다라는 거죠. 제 주관적인 해석입니다. 아무튼 그런 거고, 그리고 배당 성향은 뭐 그냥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다만 뭐 0.5를 50%라고 생각했을 때 배당 성향이 리츠인데도 불구하고 50%다? 뭐 좀 부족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어쨌든 준수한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그리고 변동성은 낮은 기업들로 조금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MSCI Facts를 한번 읽어봤고요. 그리고 주요 보유 기업들입니다. 그래서 총 포트폴리오의 기업들은 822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쭉 보면 첫 번째부터 보시면 보노비아에서 독일 기업이고요. 주요 사업은 레지던스, 아파트가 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주차 상업이 되어 있습니다. 보노비아는 찾아보니까 이제 보훔, 쾰른 같이 이제 서독 지방에 그쪽에 좀 투자를 하고 있는 포트폴리오 갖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요. 그리고 특이하게 주차에 대해서 이제 비즈니스 모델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하면은 뭐 유럽 길가에도 그 키오스크인가요? 뭐 동전 넣고 하는 그런 주차 딱지 끊는 그런 게 있었는데 그런 걸 관리하는 기업인가 봐요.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굿맨 그룹, 그래서 호주의 물류창고나 오피스, 비즈니스 파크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이치보넨 해서 독일 기업이고 레지던스 아파트를 중심으로 그런 사업을 갖고 있고요. 이건 여기는 이제 베를린 해서 동독을 중심으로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베를린 이제 그쪽 아파트일 텐데 값이 싸지 않을까. 그 베를린 자체가 공사판이에요. 제가 2012년도, 11년도에 여행으로 갔다 왔었는데 물론 오래됐지만 예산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는 그런 도시이기도 하고 독일 예산으로 거기에 좀 물가도 싸기 때문에 다문화가 잘 형성이 되어 있어서 아파트 자체도 좀 싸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아무튼 그리고 다음 기업은 미츠이 부동산이랑 발음이 똑같네요. 그래서 일본 기업이고 오피스 빌딩이랑 숙박시설 관련된 걸 하고 있고, 그리고 미츠비시가 이런 것도 하네요. 미츠비시 에스테이트, 미츠비시 부동산이고 일본 오피스 빌딩 주거 상업 관리하고 있고, 신홍기 부동산 기업이고 홍콩 기업입니다. 그래서 주거, 상업, 공항 화물, 호텔 이렇게 갖고 있고요. 좀 유명한 프로젝트는 홍콩에 있는 것들 중에 보면 ICC, 이제 국제상업센터나 아니면 우리 IFC몰 있잖아요. 여의도처럼 그 국제금융센터도 있고요. 그리고 APM이 좀 유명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항상 시원해서 자주 들어갔는데 <laughs> 여름에 갔다가 너무 힘들어서 쇼핑몰 이걸 유명한데 그거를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영국 기업 세그로, 세그로가 되어 있고 물류창고, 공항 화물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 신홍기와 마찬가지로 공항 화물을 관리를 하고 있는데 신홍기는 뭐 23년 전, 벌써 30년 됐나요? 아무튼 그런 화물을 이렇게 수행한 프로젝트가 있고 영국에서는 지금도 수행을 하고 있어요. 뭐 밀라노에도 있고 폴란드에도 있고 최근에 이번 연도에 개항한 브란덴부르크 독일 공항 있거든요. 베를린에. 거기를 수주를 했는지 또 그 관련된 화물, 공항 화물 빌딩을 또 새로 조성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요 활동 지역은 유럽이고요. 뭐 아시다시피 서유럽이랑 이제 동유럽은 폴란드까지만 딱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돼 있고 다이와 하우스, 레지던스 주택, 쇼핑몰, 그리고 리조트, 골프 코스 이런 거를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레지던스 주택 같은 경우에도 주택 건설을 하는데 이제 주문이 들어오면은 그거에 맞춤형으로 이제 건설을 해주는 그런 주택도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링크리츠 홍콩이고 오피스와 쇼핑센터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이 뭐 반부패 혐의가 사실은 신홍기도 있고 이 링크리치에도 있는데 이제 링크리치 같은 경우에는 좀 이게 좀 심했는지 그 관련된 뭐 이름을 바꿨다고 하더라고요. 링크리치라는 이름으로 사명을 바꿨는데 이전 기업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미모토 기업이고 일본 기업의 오피스 빌딩 호텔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 보시다시피 다 일본 아니면 홍콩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일본 홍콩이 몇 개냐? 하나, 세 개, 다섯 개, 여섯 개나 되고 호주까지 하면 일곱 개. 아태 지역이 여기서 top 7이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 유사 ETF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여기서는 지금 VNQ를 빼고는 두 개밖에 포함이 안 돼 있는데 나머지 한 두 개 정도가 더 있었는데 그거를 제외했어요. 왜냐하면은 그 AUM, 그 운용 규모가 10억 달러도 안 돼서 이건 비교할 만한 가치가 좀 안 될 것 같다. 이런 상품들은 좀 제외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상품 이름은 이렇고 타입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issuer는 뭐 SPDR이랑 iShares 이렇게 되어 있네요. 뭐 뱅가드는 저희가 아까 얘기했으니까 되어 있고, 출시일은 VNQI보다 뭐 RWO가 제일 오래됐습니다. 2008년으로 출시일이 제일 오래됐고 운용보수 자체는 VNQI가 리트가 나쁘지 않은데 VNQI가 좀 앞서가는 편입니다. 운용 규모는 VNQI가 제일 높고요. 시가 배당률은 RWO가 좀 높습니다. 그래서 이 시가 배당률이 이제 RW랑 리트랑 비슷한데 왜 VNQI보다 높을까라는 걸 한번 찾아봤어요. 찾아보는 이유가 보니까 RW나 리트는 뭐 이름은 글로벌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미국까지 포함하는 그런 상품입니다. 그 뜻은 뭐냐면 여기 안에 뭐 다른 특수 리츠들, 미국 기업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을 한번 좀 감안을 하셨으면 좋겠고, 포트폴리오에 대한 기업 숫자는 VNQI가 아무래도 전 세계에 투자를 하다 보니 미국을 제외한, 그래서 제일 높은 이제 800개가 넘는 그런 기업들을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top 10이 가지고 있는 차지하게 되는 전체 포트폴리오의 비율은 약 18%로 양 두 개의 상품보다는 다른 두 개의 상품보다는 조금 낮은 수치를 보이고 있어요. 근데 저는 ETF 이제 상품 고르는 저만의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저는 one star one man player는 별로 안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스타 기업에 그렇게 몰빵이 되어 있으면 아무래도 포트폴리오에 위험을 끼치는 그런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저는 아무래도 좀 낮은 거를 좀 선호를 하는 편입니다. 아무튼 VNQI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가 추이와 이제 유사 ETF를 비교해 볼까 하는데 VNQI가 2018년도까지는 정점을 찍었었네요. 근데 이제 이 코로나를 맞이하면서 RW와 리트, REIT와 마찬가지로 전체 다 하락을 했었고 회복 정도는 어느 정도 좀 잘 되는가 싶더만 아무래도 중국 기업들이 좀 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서 RW나 REIT에 비해서 낮은 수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나 RW나 리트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국도 포함을 하고 있는 그런 상품이에요. 이제 글로벌이라는 명칭하에 전 세계 플러스 미국을 포함하고 있어서 아무래도 미국의 이제 시장 회복에 따라서 같이 그 흐름을 따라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조금은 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도 많이 회복한 것 같아요. 전고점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갖고 싶긴 하네요, 사실. 아무튼 그렇게 되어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제 한 줄 요약을 하자면 아직 상승 여력이 남은 상품이라고 생각해요. 예전에 VNQ를 살펴보면서 KBWI라고 이제 중소형 리츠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것도 이제 그거는 이제 시가 배당률이 높은 상태였는데 아무래도 주가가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그것처럼 이 상품도 뭐 언젠가는 회복이 돼서 주가 이제 그 기업들, 리츠 기업들이 회복이 돼서 그 상품도 같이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금리가 올라가는 상황이잖아요. 뭐 아무래도 시장 회복이 덜 되긴 했지만 그거 자체가 금리를 인상시킨다는 자체가 이제 경기 회복의 청신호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경기 회복이 되면 소비 패턴이라던가 소비 회복이, 그러니까 소비력이 증가할 거고, 그 관련된 뭐 쇼핑몰이나 뭐 호텔이나 아까 얘기했던 뭐 골프나 이런 것들이 수요가 많아질 거잖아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그걸 관리하는 리츠 기업들의 기업 실적도 좋아질 거고, 그런 점에서는 저는 언젠가 회복할 것 같고 뭐 나쁘지 않은 그런 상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언젠간 살 거고, 그렇게 해서 VNQ랑 VNQI랑 맞춰서 같이 구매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번 VNQI VNQI 그 상품 읽어주는 남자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좋은 상품을 찾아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도 나눠보고 생각을 공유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도 즐겁게 알차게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